다음으로 최고 경영진의 전략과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의 표면적은 직경의 제곱, 부피는 세제곱 비율로 증가한다는 면적과 부피의 법칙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법칙은 조직의 크기와 복잡성 사이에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비유적으로 설명해 주는데요. 조직이 커지면 커질수록 조직의 운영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할 내부 기관이 복잡해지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하지만 내부 기관에 비해 외부 환경과 접촉하는 조직의 표면적은 느리게 증가하기 때문에 조직의 내부 기관은 대부분의 외부 환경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가하는 부피로 하여금 외부로부터 동떨어지지 않게 내부 활동들의 결과를 피드백하고 정보를 제공해주는 기관이 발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관의 역량은 개별 회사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결국 기업의 복잡성을 더 이상 관리할 수 없는 한계에 이르러 조직의 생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개별 회사들마다 적당한 크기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업들마다 조직을 키우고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라는 이 한계를 넘기 위해서는 기업은 단순히 양적 성장이 아닌 질적 성장을 기반으로 하는 획기적 도약이 필요합니다. 획기적 도약을 이뤄내기 위해 최고 경영진은 크기에 대한 여러가지 판단을 통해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먼저 최고 경영진은 자신의 회사가 어떤 크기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회사의 구조가 크기와 복잡성에 적합한지 여부를 파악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크기와 복잡성을 회사의 전략과 연결짓는 것으로 이는 현재 기업의 크기가 전략을 수행할 능력과 맞는지 아니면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터무니없는 부적당한 크기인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회사의 전략과 행동에 대한 어떤 대안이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번 장에서는 크기의 범주에 따른 경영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기업 경영은 보통 최고 경영진을 한 명만 필요로 합니다. 소기업 경영은 경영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여겨지곤 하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 오히려 소기업은 대기업보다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경영이 필요로 합니다. 소기업에 필요한 것은 먼저 전략입니다. 소기업은 한 개 기업이 되는 것을 감당할 여력이 없기 때문에 차별성을 부여하는 전략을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최고 경영진의 과업을 구성하고 체계화해 한정된 자원을 적재적소에 집중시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름의 통제 및 정보 체계가 필요합니다. 자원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자원이 적재적소에 집중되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중기업 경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기업 경영은 최고 경영진 삼에서 네 명의 집단이 필요합니다. 중기업은 대기업과 소기업 양쪽의 이점을 두루 가지고 있는데요.
구성원들이 서로를 알고 쉽게 협력하기 때문에 최고 경영 그룹이 핵심 인재에 대한 파악, 임무 및 강점과 한계를 알기 쉽습니다. 중기업의 성공적인 경영을 위한 최고 경영진의 구성은 전체 그룹에 대한 최고 경영진, 각 사업부를 위한 최고 경영팀, 각 사업부의 지도자들이다. 마지막 대기업 경영은 최고 경영진 그룹이 조직별로 존재하고 전체 팀으로서 존재합니다. 대기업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최고 경영그룹이 주요 업무 수행자를 개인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들과 직접적으로 일하지 못한다는 특징을 지닙니다. 대기업은 사실상 크기 면에서 최종 단계에 이른 것이기 때문에 이후의 크기 증가는 복잡성 증가에 따른 비용만 많아질 수 있습니다. 대기업은 공식적이고 객관적인 구조를 적절하게 조직해야 합니다. 이는 명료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또한 회사의 목표, 우선순위, 회사의 전략과 목적을 인지하여 관료주의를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영자의 직무에 대한 명확한 사고가 필요하며 여러 개의 최고 경영진 팀이 존재해 각 최고 경영진의 활동들이 분명하게 식별되고 명확하게 할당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고 경영진을 유능하게 하기 위해서 비서실이나 사업조사단이 필요합니다. 앞서 기업의 적당한 크기와 그에 맞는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기업의 부적당한 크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적당한 크기를 가지는 기업은 크기에 적합한 전략이나 구조에 대해서는 더더욱 알 길이 없습니다. 따라서 기업은 성과나 업적에 관계없는 분야에 스태프를 거느리거나 혹은 별로 의미 없는 활동, 제품, 시장에 자원을 투입하는 등의 비효율성을 낳게 됩니다. 기업이 크기에 따른 복잡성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비효율성은 기업의 균형을 깨뜨리게 되고 한 가지 분야나 기능, 혹은 노력이 비대해지는 비정상적인 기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의 문제는 비록 기업의 규모가 커지더라도 실적을 올리는 것이 불가능할 만큼 크고 많은 비용을 기업에 부과시키는 것입니다. 부적당한 크기의 비효율성이 낳는 문제들을 극복하는 데는 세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부적당한 크기를 가진 기업은 생존하고 번성하기에 적합한 생태적 틈새 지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전략으로 차별성을 주기 위해 기업의 성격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실패할 위험이 높을 뿐만 아니라 성공하더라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은 성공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성공의 해답이 될 것인가? 사태를 악화시킬 것인가? 영속적인 특징을 부여해 줄 것인가? 의 물으름 던지면서 사업의 질적 변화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인수와 합병입니다. 이 방법의 목적은 단순히 양적인 증대를 노리는 것이 아닌 필요하지만 빠진 부분을 찾아 기존의 것과 합침으로써 본래의 결과를 얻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매각과 기업 분할입니다.
이 전략은 대개 경영진이 불쾌하게 생각해서 좀처럼 고려하지 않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크기 그 자체가 경영 능력은 물론이고 성공과 성취의 척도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기업의 비대해진 규모가 비효율성을 낳는다면 즉시 이 전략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별 기업마다 적당한 크기가 존재하지만 많은 회사들이 다양성에 대한 압력을 받습니다. 다각화를 추구하도록 하는 압력을 내부와 외부로 나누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적 압력으로 첫 번째는 심리적으로 다른 분야를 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동일한 작업을 반복하는 것에 대해 따분해하거나 싫증을 느끼는 것이 주요 이유겠지만 이러한 심리적인 부분은 조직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새로운 것을 계속 시도하도록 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약점 분야에 대한 균형을 잡기 위해 새로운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확장이란 경험 없는 분야로 진출한다는 점에서 새로운 기술도 필요하며 새로운 위험을 무릅써야 합니다. 따라서 확장에 대한 결정은 항상 전체 경제 과정상의 비용 구조와 이익의 흐름에 대한 이해와 함께 시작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내부 원가 중심점을 이익 중심점으로 전환하려는 욕구입니다. 원가를 줄이기 위해 시작한 기업 내부 사업을 수익성 있는 외부 사업으로 발전시키려는 욕구입니다. 다각화 추구의 외부적 압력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가 너무 작고 제한적이어서 개별 기업이 소규모 이상으로 성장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기업가적 역량과 경영 역량을 입증한 사람이라면 외부 투자자들과 손을 잡고 사업을 다각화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됩니다. 두 번째는 조세 입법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세제는 투자가에게 자본이 환원되는 것보다 사업에 재투자되는 것을 우대합니다. 따라서 투자가들은 남은 자본을 다각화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세 번째는 또 다른 매스마켓 출현입니다. 매스마켓으로서의 자본시장과 인재시장은 다각화를 높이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양성은 다양한 특징을 가집니다. 기업은 덜 다양할수록 관리가 쉽습니다. 따라서 복잡성은 단일화에 비해 경쟁 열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복잡성이 어느 정도를 넘어서면 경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최고 경영진이 받는 수치와 정보가 구체적 실체를 판단할 수 있는 경우에 한해서 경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최고 경영진은 다양한 다각화 추구 원인 속에서도 기업이 성장하기 위한 최소한과 최대한의 다각화에 대해 고려해야 하며, 바람직한 다각화를 하더라도 분열이나 산만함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집중이 필요합니다. 다각화에는 적절한 것과 부적절한 것이 있습니다. 적절한 다각화는 단일 시장, 단일 기술 기업에 뒤지지 않는 업적을 가져다 주지만 부적절한 다각화는 비슷한 수준의 업적밖에는 불러오지 못합니다.
단순함과 복잡성은 동시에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대립이 아닌 조화를 이루며 공통의 축을 만들어 다각화를 일체화하도록 하는 것이 최고 경영진의 업무입니다. 다각화를 조화시키고 일체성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공동시장 내의 다각화입니다. 이는 공동시장을 바탕으로 사업, 기술, 제품, 활동을 통합하고 고도로 다각화하면서 일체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예시로 미쉐린이 고무 타이어 제조업체로서 여행 안내업을 시작한 것은 자동차 운전이라는 같은 시장 내에서의 다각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각화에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시장이 무엇인지 결정하는 것은 기업이 아니라 고객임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새로이 다각화된 것을 동일 시장의 일부로 여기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진정한 사업 전략이 있어야만 시장의 단일성이 사업의 다각화의 기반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통기술에서의 다각화는 공통의 기술을 바탕으로 다각화하면서 일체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유리 제조업체 코닝 글래스는 최첨단 과학적 용도에 쓰이는 특수유리에서부터 티비 수신관 등 다양한 시장에 진출했는데 이 모든 제품들은 유리 제조술이라는 한 가지 공통기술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기술 기반 다각화 성공을 위해 기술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또한 기술은 뚜렷하게 구분되어 회사 제품의 주도적 특성을 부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다각화되는 기술은 부수적인 것이 아닌 제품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내의 다각화만큼이나 전략이 중요합니다. 기술의 최선의 활용 방법은 무엇인지, 제품, 서비스, 시장에 적용하는 데 필요한 부수적인 기술은 무엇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시장의 확장이나 기술의 확장이 적합할지의 여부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 크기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다양성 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업은 자기 시장에서 필연적인 확장처럼 보이던 제품, 서비스 산업이 그 시장에 속하지 않는 것으로 밝혀질 때 부적합한 것을 제거해주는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불건전한 다각화를 바로잡기 위한 수단으로는 내부 개발, 인수, 분리와 매각, 합작 투자가 있습니다. 지이와 지엠은 각각 내부 개발과 인수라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여 다각화를 관리하였습니다. 지이는 기술 혁신이나 시장 혁신으로부터 성공적으로 신사업들을 개발했다고 지엠은 좋은 성과를 올리는 기업들을 인수해 더욱 뛰어난 성과를 올리는 기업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성공하지 못한 다각화를 그대로 두면 자원을 소모시켜 회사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세 번째 수단인 분리, 매각은 조속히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체계적이고 목적 있는 정책을 필요로 합니다. 네 번째 수단인 합작투자는 가장 유연한 수단입니다. 별개의 두 독립적인 기업들의 강점이 공동 소유의 새로운 기업에서 함께 통합된다는 점에서 다른 기업들에 비해 많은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은 다양성과 복잡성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구조와 행동뿐만 아니라 사업 전략에 대해 최고 경영진에게 전례 없는 새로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을 정의해보자면 이 차 대전 이후 가장 눈에 띄는 사회적 혁신이자 비민족주의 조직이고 정치적으로 분열된 세계의 조직입니다. 이처럼 다국적 기업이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다양성과 복잡성을 수용하면서도 전 세계에서 기업을 유지하면서 영향을 끼칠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통합자로서의 세계 시장의 출현입니다. 세계 공동시장이 형성되면서 더 이상 국가가 생산 단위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자원이 생산요소로 전환되면서 전 세계의 시장은 통합되었습니다. 이에 국경은 더 이상 결정요인이 아니게 되었고 기업은 세계 공동시장을 위해 생산요소들을 통합하는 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와 주권의 분리입니다. 각국 정치제도의 지속적인 분열로 세계 경제가 다국적 사업에 대한 수요를 창출하면서 독립적인 세계 경제가 출현하게 되었고 다국적 기업이 성장하게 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다국적 기업은 국가, 지역 또는 제품 라인마다 다른 팀이 존재하므로 이러한 다양성과 복잡성을 관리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많은 최고 경영팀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최고 경영팀도 다국적 기업의 크기에 맞추어 다양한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먼저 다국적 기업이 되면 최고 경영진은 특정 제품 분야에 대한 국가적, 지역적 구성요소 운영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요 제품 그룹에 대해서는 본사에 보통 특정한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운영해온 사람들로 구성된 조정위원회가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지역적인 결정은 현장에서 내려져야 하고 공동 전략의 테두리 안에서 내려져야 합니다. 또한 다국적 기업의 최고 경영팀이 성공하기 위해선 국가마다 그 구조가 달라야 합니다. 이는 다양성 관리의 중요한 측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다국적 기업의 최고 경영 구조는 모든 설계 방침 중 가장 복잡하고 그 문제점에 대한 명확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는 것입니다. 성장은 자동적이지 않습니다. 사업 성공에 의해 자동적으로 초래되는 것도 아닙니다. 기업과 같은 사회유기체의 성장에는 생물학적 유기체의 성장만큼이나 압박감과 긴장이 뒤따릅니다. 성장은 비연속적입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업은 그들 스스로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러한 단계에는 기업의 정체성의 위기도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에는 많은 고통이 뒤따르는 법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기업의 성장 목표 필요성은 무엇일까? 회사에는 확실한 시장 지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회사는 시장이 확대되면 생존 능력을 높이기 위해 시장에 맞게 성장해야 하고 이에 경영진에게는 합리적인 성장 정책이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양적 목표가 아닌 경제적 성과와 실적을 증가시켜 경제적 목표를 달성해야 성장이 일어납니다. 질적 변화를 위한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최적점에 대한 목표입니다. 즉, 모든 주요 수단과 자원들의 생산성 비용만으로 더 강력한 시장 지위를 손에 넣을 수 있는 지점은 무엇인지에 대해 파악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성장 정책에는 목표, 우선순위, 전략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최고 경영진은 기업의 성장에 있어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 이유는 성장 관리를 통제하는 요소가 최고 경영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회사가 성장하기 위해선 최고 경영진이 그들의 역할, 관계 그리고 행동까지 바꿀 각오와 능력을 갖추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성장기업에 있어 최고 경영진은 세 가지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 핵심 활동을 정의하고 실제로 그 일을 처리할 신규 최고 경영팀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언제인지 알기 위해 기본 정책, 구조 그리고 행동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징조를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최고 경영자들은 자신에게 정직해야 하며 정말로 변화하고 싶은지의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기업의 성장이라는 막대한 임무 앞에 최고 경영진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자신이 키워온 조직을 질식시키고 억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고 경영진은 자신의 성과인 조직의 요구에 답할 수 없다면 물러나는 것이 자신과 조직에 대한 책무인 것입니다. 혁신적 조직이 되기 위해선 먼저 혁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혁신 조직들은 혁신이 과학이나 기술이 아니라 가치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것이 조직 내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변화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혁신의 척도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따라서 기업의 혁신은 항상 시장에 초점을 맞추어 있어야 하며 경영상의 사업 이외에도 별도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혁신의 의미를 안다고 하더라도 적절한 전략을 취하지 못한다면 혁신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사업은 무엇이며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라는 물음을 시작으로 혁신적 전략을 구상해야 합니다. 혁신적 전략의 주요 가정은 존재하는 어떤 것이든 노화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존 기술과 프로세스가 조만간 쇠퇴할 것이라고 가정해 놓고 새롭고 다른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혁신적 전략의 첫걸음은 오래된 것, 진부한 것, 도태되고 있는 것을 계획적으로 벗어나는 것입니다. 혁신을 행하는 조직은 어제를 지키기 위해 시간과 자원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진부한 과거로부터 벗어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목표를 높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혁신의 성공률은 매우 낮기 때문에 혁신의 목표를 높이 설정함으로써 하나의 성공이 다른 실패를 메울 수 있도록 합니다. 혁신을 목표로 잡았지만 변화에 대한 저항을 가지고 있다면 혁신을 이뤄내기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혁신은 태도와 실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 태도를 갖는다는 것은 변화는 예외가 아니라 표준이며 위협이 아니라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며, 또한 비현실적이고 불완전하고 무모한 아이디어를 혁신적인 현실로 바꾸는 것입니다. 최고 경영진은 혁신의 주요 추진력이므로 이러한 혁신적 태도를 갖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혁신은 어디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사적 학습하는 태도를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든 자신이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며 학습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